それではスタート。
자리가 너무 많았어요. 제 옆에 친구 있습니다. 소개할게요.
V V
야, 우리 근데 어디 가는 거임? 우리 어디 가?
어디가? 나 갈게.
아, 그래라.
V 한 번 V로 하면 돼. 밸런, 자, 밸런스 게임 할게요. 자신의 이상형 뭐예요? 이상형.
저 키 크고
어. 키 큰 다음에 또 뭐 있어?
통 크고 말 크고.
그래? 그러면은 다음, 잠깐 다음 거. 그러면은 눈이 멋진 남자 좋아? 아니면은 키가 큰 남자 좋아? 눈이 멋진.
키가 큰 남자요.
키가 큰 남자? 자, 찍먹 부먹.
저는 찍먹.
자, 대, 마지막 민초 좋아요 싫어요?
저는 좋아.
음, 요.
야, 왜 욕, 욕을 해?
잠시고. 이현주. 요. 우리만의 인사법. 하나, 둘, 셋.
Got it. 짱 예쁘다.
어, 아니, 영상이 지금 찍고 있어.
뭐해? 게임. 게임이요? 뭔 게임이에요? 궁수의 전설 처음 들어. 질문 좀 할게. 이상형. 잘, 잘.
이상형?
어. 너 이상형 어떤
너 빼고 다.
아, 왜 이렇게 덥지 오늘? 찾았어요?
I was down today.